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녕하세요. 호박입니다. 오늘은 아롱이랑 인사를 드립니다. 이리 와봐. 안녕하세요. 우리 아롱이는 항암 치료 받고 건강하게 다시 돌아왔는데요. 아롱이 소식은 다시 영상을 드리고, 오늘은 로즈제라늄 분갈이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한테 로즈제라늄 분갈이 삽목한 거를 10분에게 나눔드리기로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 아롱이가 방광암 진단을 받으면서 제가 너무 경황이 없고 지방 양산을 왔다 갔다 하면서 치료를 받아야 돼서 이 텃밭, 이 베란다 정원에 신경을 못 썼더니 그 포트들이 다 죽었어요. 관리를 못 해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가 10포트 나눔하기로 했던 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로즈 제라늄을 사왔어요. 그래서 지금 로즈 제라늄은 가을에 잘 자라기 때문에 지금부터 키워서 다시 포트 만들어서 반드시 10분에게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 꼭 나눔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죄송하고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어쩌면 로즈 제라늄 받으셨어도 여름에 죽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지금 받으면 겨울에 잘 살 수 있으니까 제가 꼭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즈 제라늄을 요렇게만 샀어요. 이렇게 예뻐가지고 어떡해. 이렇게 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심으려고 하는데 제 경험상 로즈 제라늄이 너무 깊은 큰 화분보다는 조금 작은 화분에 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요게 좀 예뻐가지고 여기다 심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다 심어서 잘 키워가지고 나눔 꼭 해보도록 할게요. 조금 밑에 돌같이 생긴 거거든요. 이렇게 돌같이 생긴 것들을 좀 밑에 깔아주는 게 좋아서 밑에 깔아주고, 그리고 얘를 이 포트를 사시면 여기를 눌러주면 잘 빠집니다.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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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를 살짝 눌러줘요. 이렇게 뒤집어서. 그럼 이렇게 잘 빠지잖아요. 얘도 뿌리가 많이 자랐구나. 이렇게 해서 요거를 그대로 올려놓습니다. 어머, 작은 것 같아. <laughs> 너무 작은 것 같은데?
배양토긴 한데 배양토를 그대로 쓰시지 마시고 화분마다 건조한 걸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특히 제라늄은 건조한 걸 좋아하니까 펄라이트 양이 기존에 있는 게 적다고 하면 더 추가로 섞어주시면 좋습니다. 집에서 분갈이 할 때 있어야 될 건 배양토랑 그 다음에 마사토 그리고 펄라이트 이 세 가지 정도만 있으면 웬만한 거 다 분갈이가 가능합니다. 펄라이트는 얼마큼 넣어주냐고 하면 저 선인장 같은 경우는 많이 넣어주셔야 되고 제라늄도 좀 많이 넣어줘야 되지만 일반적으로는 많이 안 넣어도 되는 습한 걸 좋아하는 식물들은 많이 안 넣어줘도 됩니다. 저는 한 펄라이트가 1이면 흙이 3 이 정도로 넣어줬어요. 잘 섞어가지고 그러면 여기 공기층이 생기면서 수분이 잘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근데 화분을 너무 큰데 심는 것보다는 제 경험상 조금 큰데 심는 게 관리하기도 쉽고 수분 관리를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어서 초보자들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큰 화분에 심지 마시고 한 사이즈나 두 사이즈 정도 큰 화분에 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살짝 눌러줘요. 뿌리가 고정이 잘 되도록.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마른 가지들은 이렇게 뜯어주지만 분갈이 하실 때는 마른 가지들을 너무 많이 뜯어주시면 얘가 좀 앓아요. 아파요. 그래서 분갈이 할 때는 가지치기 같은 걸 가급적 하지 마시고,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서 얘가 안착이 되면 그때 하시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하고 바로 물 주느냐? 그것도 화분에 따라 달라요. 화분에 따라 저 같은 경우에 알로에 같은 경우는 절대 안 줍니다. 알로에는 정말 건조하게 키워야 되는 화분이기 때문에 분갈이 하더라도 이걸 물을 안 주고, 그리고 물을 주더라도 많이 안 줘요. 그러니까 퍽 푹 준다? 이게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너무 많이 줘서 죽는 경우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냥 저는 적당히 조금만 주는 편입니다. 이런 마른 가지만 떼어내고, 그리고 웬만한 가지치기는 하지 마시고, 이게 죽은 가지만 떼어내고 나머지는 그대로 살려서 그대로 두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분갈이 했고, 분갈이 한 후에는 가급적 화분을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물을 어느 정도 한 반 이상은 줘서 뿌리 사이사이에 흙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흠뻑 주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수분을 많이 좋아하지 않는 화분은 너무 흠뻑 주지 마시고, 적당히 이렇게 주셔가지고 요렇게 키워서 얘가 이제 새순이 많이 돋고 하면 새순을 심으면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요거 잘 키워가지고 제가 9월쯤에, 아니지 9월이구나. 9월이나 10월쯤에 나눔 꼭 하도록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다음에 봬요. 여러분 안녕.